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름이 끝나가는데도 마음이 불안하고 왠지 모를 초조함을 느낄까요? 혹시 가장 큰 축복은 성공하거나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깊은 평안을 찾는 것이 아닐까요? 7월은 정말 마라톤 같았죠? 끊임없는 분주함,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야근, 큰 꿈을 좇는 열정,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약간의 번아웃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여정 속에서 우리가 배운 것이 있습니다. 진정한 힘과 진정한 평안은 더 열심히 노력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을요. 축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단순히 행운이나 돈, 아니면 즉각적인 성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 아무리 거칠게 느껴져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위에 머물러 고요한 힘과 평온함으로 가득 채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29편 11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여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다음 장을 위한 파워업입니다. 그러니 7월의 해가 저물어 갈 때 감사함으로 한 달을 마무리하고 희망찬 8월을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시든 어떤 어려움에 직면해 있든 새로운 시작 앞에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안녕, 7월. 평안하세요.